원복 송어양식장이라고 이름을 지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양어를 시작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양어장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작명을 해야 되겠기에 그 당시에는 1965년도 이후에 해서 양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생소한 분야였습니다. 그래서 그것 하려고 하니까 자금이 필요하고 모든 돈이 필요한데 부모의 토지를 담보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시작하게 돼서 부모님의 고마운 뜻을 기리기 위해서 부친의 성함과 모친의 성함에서 한 자씩 따서 원복, 으뜸원 복복자라고 해서 원복송어 양식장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송어 양식은 언제 시작이 되었나요?
송어 양식은 1965년 1월 3일 날 송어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때 제일 현장에서 송어를 받아서 기르기 시작한 분은 저희 형님이신 함준자 식자 박사님께서 처음 길러서 현재에 이르게 됐습니다.
1979년 미 8군의 송어 납품 기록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때 그 당시만 해도 이 고기를 기른다는 것만 생각했지 길러놓고 어떻게 판매할 거라는 것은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덤벼들었습니다. 근데 수년간 시행착오를 겪다가 성공을 하다 보니까 적당한 판매처를 찾기 위해서 물색한 곳이 미 8군이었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그 당시만 해도 대중화되어서 송어를 즐겨 먹기도 하고 낚시도 한다는 얘기를 듣고 미 8군과 접촉해서 납품하게 됐습니다.
송어가 1급수에서 산다고 들었는데 강원도 춘천 소양강댐에 1급수에 산다는 쏘가리가 있지 않습니까? 같은 민물고기인데 차이점이 있습니까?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볼 때 고기라 하면은 다 같은 고기로 생각이 들지만 여기에는 구분되는 게 낮은 온도, 찬물에서 자라는 냉수어류와 조금 높은 온도에 자라는 온수어종, 또 그보다 좀 높은 온도는 열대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송어는 연어와 같이 냉수어류에 어류이고 쏘가리, 잉어, 붕어는 온수성 어류입니다. 그래서 겨울철 같은데 송어는 계속 움직이고 활동을 하지만 쏘가리 같은 경우는 겨울이면은 돌 밑에 숨고 동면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양호나 이런 호수에 송어가 잘 자랄 수가 없는 거는 여름에 온도가 상승하기 때문에 거기에 적응을 못합니다.
송어가 사는 수온은 어떻게 되나요?
송어의 적정 온도는 한 10도에서 18도 사이입니다. 큰 호수, 예를 들어서 소양호 같은 데는 온도가 겨울철에는 얼지 않아서 적정한 송어 살기에 적절합니다. 그렇지만 여름에 23, 4도, 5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지나다가 폐사 죽습니다. 적절한 장소는 여름에는 차고 겨울에는 따뜻한 김이 무럭무럭 나는 곳이면은 적절한 곳입니다. 송어는 찬물에서 자랍니다. 그런데 옛날에 뭐 아시는지 태릉 솔밭 밑에서 많은 곳에 그냥 송어 횟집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송어가 약간 높은 온도에서 잘 자란다고 해가지고 너도 나도 생겼는데 그 수락산 밑이나 여기 다 없어졌습니다. 근데 송어가 높은 온도에서 자라면은 뭐 잘 자라기는 하지만 육질이 아주 퍼석퍼석해집니다. 그리고 처음에 모를 때는 겨울 물이 많은 곳에서 너도 나도 길렀는데 기르다 보니까 온도가 여름철에는 높아지니까 화상을 입어가지고 폐사가 되고 죽어가니까 많은 곳에서 양어장을 하다가 접었습니다. 이렇게 이 송어는 생태 자라는 환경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용천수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평창 지역에는 석회암지대에서 땅속에서 물이 자연적으로 용출돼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1년 내내 14도, 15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탄 평창은 용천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용천수에는 각종 미네랄과 그 다음에 송어가 자라기에 적절한 온도인 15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적습니다. 일단 어릴 때 빼놓고 커서는 거의 약을 먹이지 않고 병이 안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창 송어가 송어의 대명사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송어가 슈퍼푸드인가요?
예, 예. 송어가 세계 슈퍼푸드, 7대 슈퍼푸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메가3나 EF, EPA나 DHA, 즉 불포화 지방산이 가득합니다. 특히 송어 회로도 많은 영양을 섭취하시지만 매운탕을 끓이면은 아주 기름이 다른 고기보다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세계 7대 식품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민물고기를 선호하지 않는 이유로 디스토마 같은 기생충 같은 선입견이 있습니다. 송어 같은 경우는 1급수에 사니까 그런 위험은 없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민물이라면 워낙 디스토마나 이런 기생충에 감염된 적이 있어서 걱정들 하시는데, 디스토마는 숙주, 중간 숙주를 거쳐서 인체에 도달하지만 우리는 외부 환경과 차단해서 기르기 때문에 전혀 디스토마나 기생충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예로 지금 현재 송어가 들어온 지 59년이 지났지만 그런 걸로서 발병됐다는 예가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비브리오다 이런다 하고 바닷고기 <laughs> 때문에 항상 같이 날것을 먹지 마라 해가지고 저희가 오히려 타격을 받았지 송어에서 발생해가지고 된 적은 하나도 없습니다.
회사를 운영해 오시면서 생각나시는 에피소드 있으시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59년간 지나온 과정이 전부 다 지난한 과정인데, 저희가 처음 65년부터 이렇게 발을 디뎌 놓고 할 때는 이게 수년 안에 금방 잘 될 줄 알았지만 이런 생물 산업이란 것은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하면은 또 하나의 문제가 생겨서 그것을 겪어오고, 또 생산 기술이 일단 어느 정도 받쳐지니까 이걸 개인 사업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 옛날에는 아주 땅값이 쌀 때는 세멘트 한 포가 땅 한 평 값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토지를 팔아서 양어장을 만들기가 곤란하니까 수협에 가서 융자를 받아가지고 양어장을 만들려고 하니 내수면 법이란 게 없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수산업법이 있었는데 그 내수면 법까지 저희들은 만들 입법화 시켜가면서 지금까지 송어양을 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 송어는 우리나라 최초의 양식산업의 첫 발을 내딛는 게 송어입니다. 그 다음에 송어는 대한민국에서 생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들어온 지 1965년, 금년도에 59년째고 내년이면 환갑입니다. 들어온 날은 1월 3일입니다. 이런 우리나라에 많은 생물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지켜나가는 생물은 송어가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송어가 냉수어류라는 거는 알고 있었지만 그 당시에 수산고등학교, 수산대학교의 생물 양어 교과서에는 전부 다 온수 어류, 붕어, 쏘가리, 자라, 메기 이런 종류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얼마나 무식했던지 지금 생각하면은 찬물에 자란다 하니까 그 당시에 양어장을 화천, 파라오 상구에 화천에다가 양어장을 차렸습니다. 그러니 오자마자 그 양은 너무 추우니까 다 전멸하고 포기할 수가 없어서 수소문을 해본 결과 평창에 이런 물이 샘물이 용천수가 나온다고 해서 평창으로 옮겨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개인적으로 양어를 하려고 하니 옛날에 지금은 평창이 도로 인접이 가깝지만 옛날에는 굉장히 깊은 산골이라서 그럼 이왕이면은 판매처는 수도권이니까 수도권에다가 한번 만들어 보자고 생각해서 그럼 물이 어디가 많이 지하수가 있을까 싶어서 댐 옆에다가 지하수를 파서 송어를 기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댐 옆에는 우리는 물이 금방 댐물이 들어오고 찬물을 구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댐은 물이 안 나오는 지역을 댐을 막는다는 것도 한참 지난 후에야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지하수를 뽑아 올리려면은 모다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전기, 뭐 전화 한 대 있어도 부자라고 생각할 그 당시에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그 먼 길에 전기까지 유치를 시키기에 아주 굉장히 각고의 노력을 했습니다. 또한 그 옛날에는 자가 사료가 없어서 번데기를 갖다가 빻아서 혼합해서 먹이고 그랬습니다. 번데기도 말라가지고 해야 되니 또 장마철에 마르다가 소나기가 오면은 걷어들이고 이런 일을 온 집안이 부모님의 노인네들이 그래 하시 그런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러다가 차츰 발전돼 가지고 사료를 제조회사에서 구입해서 지금은 그런 문제는 많이 해소돼가 됐습니다.